옛날 깊은 산속에 한 현명한 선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 사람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죠. 어느 날 한 학자가 선사를 찾아왔습니다. 선에 대해 배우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의 머릿속은 이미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선사가 입을 열기도 전에 그는 자신의 지식과 이론을 늘어놓았죠. 선사는 말없이 찻잔을 꺼내어 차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잔이 가득 찼는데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차는 흘러넘쳐 바닥에 떨어지고 학자의 옷까지 적셨습니다. 그만 따르세요. 잔이 다 찼습니다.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이 잔과 같습니다. 가득 차 있으면 아무것도 담을 수 없지요. 먼저 잔을 비우고 다시 오세요. 지혜는 비워야 들어옵니다. 당신의 마음의 잔은 지금 얼마나 비워져 있나요? 삶이 흔들릴 때 고요한지혜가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옛날 깊은 산속에 한 현명한 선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지혜를 듣기 위해 사람들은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죠. 어느 날 한 학자가 선사를 찾아왔습니다. 선에 대해 배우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의 머릿속은 이미 자기 생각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선사가 입을 열기도 전에 그는 자신의 지식과 이론을 늘어놓았죠. 선사는 말없이 찻잔을 꺼내어 차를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잔이 가득 찼는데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차는 흘러넘쳐 바닥에 떨어지고 학자의 옷까지 적셨습니다. 그만 따르세요. 잔이 다 찼습니다. 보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당신의 마음도 이 잔과 같습니다. 가득 차 있으면 아무것도 담을 수 없지요. 먼저 잔을 비우고 다시 오세요. 지혜는 비워야 들어옵니다. 당신의 마음의 잔은 지금 얼마나 비워져 있나요? 삶이 흔들릴 때 고요한지혜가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